신자유주의자들은 경제와 효율성을 찬양합니다. 그리고 돈, 맘몬이죠. 맘몬을 신의 자리에 앉히고 맘몬을 위해서 인간을 효율적 인간과 비효율적 인간으로 나누어 구분합니다. 자기들이 정한 가치 기준에 효율적이지 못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대규모 정리해고라는 딱지를 붙여서 폐기 처분해버립니다. 선배의 경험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동양적인 사상은 사라졌습니다. <clears throat> 50대만 되어도 퇴출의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간이 사라진 자리에 맘몬이, 돈이 주인 행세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유명세를 타는 인물들에게는 수십, 수백억의 연봉을 안기고 있습니다. 사람의 삶에 기초한 경제가 아니고 도박과 한탕주의에 기초한 경제입니다. 고대 사회에서 이 제국이 어떻게 노예들의 노동력을 효과적으로 쓸 수 있을까 하는 걸 계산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젊었을 때 호되게 노동을 시켜서 힘을 다 소진시켜서 빨리 죽게 만드는 것, 그게 더 좋을지 아니면 오래 먹이면서 천천히 노동력을 빼나가는 것이 오히려 더 좋을지, 이런 것을 계산하고 실험하기도 했습니다. 저는 오늘의 우리의 경제가 바로 그런 실험을 하는 도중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것도 언제 바뀔지 몰라요. 전체 사상이 바뀌게 되면 아, 이거 비효율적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또 바뀌게 될지도 모릅니다. 여기에 지구의 공존 가치 이런 것은 없습니다. 이 경제적 세계 안에서 자본을 가지고 더 큰 자본을 남길 수 있는 사람들만이 인간이 됩니다.
인간들은 수억 년 동안 유지되어 온 산림과 산과 강들을 돈을 확보하는 수단으로 파헤칩니다. 그리고 지구는 수억 년 동안 모든 생명체들이 함께 생명을 유지해온 공동의 삶의 터인데 <clears throat> 급격하게 파손되어 가고 있습니다. 제가 이 여행하는 프로그램을 상당히 좋아합니다. 방 안에 앉아서도 이렇게 전 세계를 같이 볼 수 있으니까요. 근데 필리핀의 한 섬에 해파리들과 수영을 즐기는 그런 명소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물속에 들어가면은 여기저기서 이렇게 축포의 방울들이 뭐 비눗방울 떠서 주변에 있듯이 해파리들이 쫙 같이 헤엄을 칩니다. 그리고 더러 이제 그 사교성이 좋은 해파리들은 사람이 들어오면은 가까이 모여서 괜히 부딪혀 보기도 하고 몰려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야, 이게 해파리들이 독성이 있는데 저 괜찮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보기는 굉장히 아름다워요. 그 물속에서 잠수해서 이제 찍은 사진들이 아름다운데 그곳에는 해파리를 해치는 그런 천적이 없답니다. 그래서 그 해파리들만 살아남을 수 있는 이렇게 섬과 섬으로 고립된 그런 곳이에요. 그래서 해파리들이 독성이 없답니다. 독성을 가질 필요가 없는 거죠. 적이 없으니까. 그리고 사람을 이렇게 쏘거나 그러지도 않는다고 합니다. 저는 이런 것이 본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만들어주신 그런 세상의 모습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곳에는 정말 하나님 나라가 아주 부분적이지만 이루어져 있는 거죠. 해파리들이 아무 적 없이 그냥 아름다움만을 누리는 그런 곳입니다. 서로의 적대감을 품을 필요가 없고 서로 해함이 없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자연스러운 세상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그 해파리들은 이미 천국에서 살고 있는 것이죠.
제가 시골집에서 이렇게 더러 들고양이들이 옵니다. 그래서 사료를 주었더니 고양이들이 정말 겁나게 많이 옵니다. 이 방문객들이 뭐 정신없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사료비가 솔찬게 들어가는데 난로용으로 뗄 그런 장작더미 안에다가 제가 집을 잘 마련해 주었습니다. 고양이 집을. 그랬더니 거기 와서 살고 또 더러 새끼도 낳고 그렇게 합니다. 근데 그 고양이 이 새끼들 여기 아장아장 기어 나와서 다니고 저희들끼리 놀고 그러는 걸 보면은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드라마도 그런 드라마가 없어요. <laughs> 그 고양이들끼리 계속 종일 뒹굴고 물고 넘어지고 그러면서 장난을 칩니다. 강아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린 생명들 사이에는 걱정도 근심도 망설임도 분노도 적대감도 없습니다. 그냥 놀이만 있을 뿐입니다. 계속 자고 깨면은 저희들끼리 엎어지고 뒤집어지고 꼬리를 물고 이렇게 서로 장난을 칩니다. 그래서 아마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가리켜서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그렇게 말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어린 양은 길들여지지 않습니다. 원래 이 양들이 아주 순해서 그 하나 양이 가면은 쭉 따라가고 그 관리하기가 굉장히 쉽대요. 근데 어린 양은 그렇지 않습니다. 천방지축 세상을 향해 질주하는 자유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그 자유함, 천진난만함을 되찾아야 합니다. 너무 많은 짐들에 매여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실 염려해봐야 머리털 하나 검게 할 수 없는 것이 우리들인데 온갖 염려 속에서 치여 있습니다. 내일 걱정은 내일에 맡기고 우리 안에 잠재해 있는 놀이들을 되살려야 합니다.
명절이 되면 온 가족이 마주 앉아서 만두를 빚고 송편을 빚고 서로 웃고 떠들며 그 음식들을 만듭니다. 그렇게 먹는 음식은 맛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clears throat> 바로 그 과정이 삶이고 그 과정 속에 너와 내가 만나고 이해하고 사귀고 나누는 그런 삶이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현대인들은 모든 것을 시장에서 구입해 버립니다. 뭐 시간을 들여서 그렇게 가족들이 만두를 빚고 있겠는가? 옛날 풍경이지 요즘은 그런 거 없죠. 그냥 슈퍼에 가면은 얼마든지 잘 빚어진 만두를 통째로 살 수 있는데 돈만 있으면 안 되는 것이 없습니다. <clears throat> 돈만 있으면 얼마든지 세련되게 완성된 제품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구질구질한 과정보다는 돈이라는 절대 권력을 휘두르고 싶어 합니다. 그런 구매욕으로 우리는 삶의 기쁨을 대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삶은 금방 싫증이 납니다. 사실은 자기가 기쁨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과정들을 현대인들은 잃어버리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무언가에 몰두해서 손으로 뭘 만들어내고 빚어내고 함께하고 그런 과정에서 사람들과 같이 더불어 교제하고 이런 것이 삶인데, 그 삶은 쏙 빼놓고 화폐를 지불하고 잔뜩 구매하는 그 기쁨. 그래서 집에 먹지도 못할 걸 잔뜩 쌓아놓고 쓰지도 못할 걸 잔뜩 갖다 놓고 또 공간이 없으니까는 더 큰 집 사자 그러고 뭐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되는 것이 우리 현대인들의 삶입니다. 삶을 잃어버리고 맘몬을 추구하는 데서 오는 그런 부작용들입니다. 이런 것은 삶이 아닙니다. 삶이 없는 것이죠. 오직 돈을 모으는 것 하나만이 유일한 삶의 목표가 되어버렸습니다. 삶의 기쁨마저도 화폐로 사들이니 사람들은 쉽게 돈의 노예가 되어버립니다. 욕심만큼 수입이 따르지 못할 때는 견디지 못해야 합니다.
삶에 있어서 놀이의 기쁨, 함께 만들어가는 기쁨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오는 것입니다. 여기저기 돈을 쓰고 소비하는 것이 유일한 기쁨인데 그 돈이 막혀버렸으니까 그 삶도 막혀버립니다. 우리가 함께하는 그 과정 속에 기쁨이 있는 것입니다. 그 과정을 거룩하게 만들어가는 것이 성령의 사귐입니다. 성령의 사귐을 어떤 초월한 영역 속에서 나누는 특별한 초월자와의 교감이거나 종교적인 영역 안에서만 느껴지는 것이라 생각하게 되면 그만큼 우리의 신앙은 우리의 삶과 멀어져 있는 그런 종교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그것이 허구입니다. 성경은 성령이 우리를 평화의 띠로 묶어서 하나가 되게 해주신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과정이 소중한 것은 우리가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 과정을 통해서 너와 내가 만나고 알고 서로를 이해하고 함께 나누고 서로 충만하게 만들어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바로 그런 곳이고 너와 내가 닫힌 가슴을 열고 서로 만나고 하나 되어가는 기쁨을 갖는 곳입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기쁨이 바로 그런 기쁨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 고윤철 권사님이 오늘 기도하면서 또 이제 말씀하셨지만 정치가 엉망이 되면은 간첩들이 나옵니다. 그렇죠? 여기저기 국가보안법 막 날라다니고 간첩들 나오고 그러면 아, 이 정치가 엉망이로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교회가 시끄러우면은 사탄들이 나옵니다. 아무개 집사가 사탄이고 <laughs> 뭐 아무개 장로가 <laughs> 사탄이고 이렇게 나오죠. 다른 사람을 때려잡아서 내가 설 수 있는 곳, 이것은 성령께서 주시는 기쁨이 아닙니다. 모두가 함께 기뻐할 수 있는 그 기쁨을 찾아내는 것이 성령의 기쁨입니다.
우리 강남향린교회 여신도들 모임, 지금 이제 코로나로 다 중단이 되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뭐 그런 작은 모임들이 계속 있었습니다. 같이 모여서 가죽으로 가방도 만들고 또 옷도 만들고, 또 우리 송파 연가 프로그램을 통해서 합창도 하고 풍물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다양한 모임들을 했습니다. 리코더도 배우고, 초기에는 더 많은 소모임들이 있었습니다. 흙사랑이라는 도자기 만드는 모임도 있었고, 음악 감상 모임도 있었고, 매사랑 민들레라고 그래서 매주 정기적으로 등산을 하는 그런 모임이 있었습니다. 또 중창하는 모임도 있었고요. 우리 교회 어우름이라고 지금 남성 중창단 남아 있잖아요. 그게 다 그런 뿌리들입니다. 풍물 모임도 있고 성서학당도 세 반이나 한 주에 세 반이 돌아갔습니다. 그 모두 다 너무 하고 싶은 소중한 모임인데 이거 다 하면은 나보러 직장을 다니라는 거냐 말라는 거냐 그러고 불평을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들꽃 향린 교회에서도 절기마다 새로운 떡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봄에 쑥이 나올 땐 쑥버무리 만들어서 온 교인들이 같이 나눠 먹고, 또 감자 설기떡이라는 것도 만들어서 같이 먹고, 우리가 알지 못하던 그런 옛날 떡들을 함께 만들어서 교우들이 함께 빚고 만들어서 그 자리에서 시루를 놓고 쪄서 함께 나눠 먹고, 그러면은 애들이 그렇게 좋아할 수가 없어요. <laughs> 같이 먹으니까. 시장에서 상품으로 구입하는 것들을 직접 만드는 방법을 배우면서 우리 전통의 삶을 배우고 또 찾아가기도 합니다. 우리의 잃어버린 것들을 찾아가는 시간이죠. 이 시간은 어른이건 어린이건 남자건 여자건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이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상품에 중독된 자기 자신을 깨닫고 자연스러운 삶의 과정과 그 과정을 통해서 서로가 만나가는 그런 새로운 기쁨을 찾는 것입니다.
떡 만들기 한다고 그래서 떡이 목표가 아닙니다. 뭐 선물을 만든다고 해서 선물 자체가 목표가 아닙니다. 그것을 만드는 과정 속에 함께 어울리고 마음을 나누고 서로가 관심을 갖게 되는 것. 내가 모르던 상대를 알게 되고 인정할 수 있게 되는 것. 그게 바로 성령의 나눔 아니겠습니까? 우리를 함께 묶으시는, 평화의 줄로 함께 묶으시는 성령의 역사입니다. 지극히 적은 사람, 차마 내가 그 가치를 보지 못한 그 사람에게서 참다운 가치를 찾아내고 감격할 수 있는 것이야말로 큰 성령의 은혜입니다. 여러분들이 뭐 이상한 말하고 부르르 떨고 뭐 이런 게 성령의 은사가 아니고, 그 내가 못 보던 것 속에서 새로운 가치를 깨달을 수 있는 것, 그것이 아주 성령께서 하시는 본래의 그 가치를 깨닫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 그리스도의 왕국은 단지 경제나 정치나 법률적인 제도가 확립돼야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사회적인 제도 몇 가지 바꾸면 그 하나님 나라가 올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너무 천진난만합니다. 사회적인 제도도 바꿔야겠지만 그 나라를 구성하는 사람들의 인격이 또한 성숙해야 됩니다. 하나님 나라는 인간과 하나님, 인간과 인간, 인간과 자연이 서로 완벽하게 한 마음과 성품으로 하나가 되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완벽한 관계를 맺는 곳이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들은 그리스도의 완벽한 인격, 그분의 사랑, 그분의 영성에 도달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에 걸맞는 인격이 되어야 그 나라가 올 것 아니겠습니까? 자신을 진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남달리 우리의 사회, 우리가 도달해야 되는 세상에 대한 목표를 분명하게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세상의 진보는 사회 제도만 바꾸면 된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크리스찬은 그와 동시에 우리의 인격, 우리 안에 있는 사랑, 영성이 예수 그리스도에게까지 이르도록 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꿈은 화려한데 그 꿈을 이루려고 하는 주체들은 너무나도 보잘것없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비교할 수 없는 부족한 우리의 인품과 모진 마음들로 어찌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겠습니까? 그러기에 우리의 일상을 통해서 그 훈련을 하고 우리는 평화의 줄로 우리를 묶어 주시는 성령의 은사를 순간순간 매 사건마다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